볼록볼록하지 않고 들어가 있잖아. 이거 압축돼 있는 거.
뭐, 와, 저.
어머, 어머, 어머.
어, 저.
짱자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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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자끄. 지금 아빠 짜증내는 거야? <laughs> 이거 물 먹을까, 물? 이거 물? 싫어? 물? <laughs> 맛있어? 할머니 할아버지 오니까 오시면 엄마는 준비하고 집 정리 좀 해야겠다. 확실히 이서가 신생아 때도 잠이 없었는데 잠이 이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. 낮잠. 밥 끝! 이서 영양제. 이서가 매일 먹는 영양제입니다. 자, 한 숟가락 줄게. 이서가 되게 맛있어서 좋아해요. <gasps> 영양제 이서. 아. 아이고, 다 흘렸잖아요. 맛있나 봐요. 이거 보면 맨날 웃어. 끝. 이서 일어났어요. 이서 <laughs> 왜 이렇게 심각해? 지금 어머니 아버님이 오고 계시고 이서랑 오시면 바로 나가면 될 것 같아요. 저녁을 먹으러 갈 것 같고 카페나 이런 데 갈 때 있으면 좀 바람 좀 쐬고 올까 합니다.
저리가!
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이 할머니 할아버지.
어떠나? 이거 내가 토마토를 이렇게 한 건데 여기를 네가 수시로 봐야 돼.
랄랄랄랄. 춤 잘 추는데?
여기를 이렇게 눌러봐봐.
아, 네.
춤 잘 추는데?
지금 이렇게 볼록볼록하지 않고 들어가 있잖아.
어쩜 이렇게
네, 네.
이거 압축돼 있는 거거든.
뭐, 와, 저. 뭐 이래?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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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, 저.
<laughs> 대박 대박.
어, 저. 아니, 어쩜 이렇게 연기를 잘해?
봐봐 봐봐.
어, 저.
한쪽만 하는 것 같지 않아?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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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꾸덕집.
아니, 파이팅이야, 파이팅.
안녕하세요. 어제 집에 들어와서 어머니 아버님 주무시고 오빠랑 저도 12시쯤 잤던 것 같은데 전 잠깐 잠이 들었어요. 이제 깨서 밥도 먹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빨리 와, 먹어 같이. 아빠 일로 오세요. 어머님 해주신 건강식 계란 고구마 또 왔어요.
내가 말했잖아.
성도들과.
이서 윙크! 윙크!
좀 봐, 좀 봐.
아, 맛있겠다. 잘 됐네. 앞으로 엄마 아빠 오면 여기 자주 오면
그래.
저격수 비싸죠.
아이, 진짜 이사 쫓겨나는 수가 있어.
이서야, 너 소리 진짜 크다.
저 부드러운 생크림 카스테라 하나 주세요.
네, 부드러운 생크림 카스테라.
네. 초집중. 후추. <laughs> 둘이 오늘 사이가 안 좋아요. 싸웠어요. 윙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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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 이서를 재웠고요. 8시 반쯤에 잔 것 같은데 이제 저도 정리하고 오늘 영상 업로드하는 날이어서 영상 업로드하고 아직 저녁을 못 먹었는데 간단하게 요깃거리 하고 쉬려고 합니다. 확실히 체력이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. 출산해서인 건지 아니면 나이를 <laughs> 먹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확실히 한 해 한 해 체력이 딸리는 걸 느끼고 있어요. 오늘 하루 마무리 잘하고 저는 쉬도록 할게요. 그럼 안녕. 새벽 1시에 닭발, 주먹밥, 계란찜,
12시 51분. 1시 아님.
남편. 아, 귀여워.
맛있어?
맛있어.
난 닭발은 무조건 무뼈야. 그 뼈 너무 조그만 거 발라는 게 너무 귀찮아.
무뼈가 편하긴 한데 맛있는 건 뼈 있는 게 더 맛있어.
전혀 아닌데?
왜 전혀 아니야?
맛은 차이가 없어.
아니야.
불편함과 안 불편함의 차이인 거지.
근데 또 알지? 그 뼈 빼는 맛으로 또 먹는 거. 발굴하는 맛으로. 하나, 둘. 쟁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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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쟁쟁. 뭐 드십니까?
기력 보강, 사계절 필수, 서문 삼계탕. <laughs>
쭈! 엄마 파! 화가 단단히 났네. 가정적이야.
난 이게 일상이다.
<laughs>
저기서 아, 더 그냥 아, 옳지, 잘했어.
오늘은 주말. 밥을 먹고 혜진 언니네 놀러 가야 돼요. 시간이 되면 타임스퀘어를 가는 걸로. 안녕. 만세! 밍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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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! 짝소리 났어. <laughs> 짝짝꿍 짝짝꿍. 짜증났어. 우리 애기 짜증났어. 갈 거야 이제. 다 했어. 이서 짐 다 챙겼어. 가자. 이서도 가고 오늘은 후추도 가고. 정이사. <laughs> 귀여워. 후추.
어디 왔어? 이너 맘마 맘마 맘마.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 진이 언니네랑 재훈이랑 같이 밥 먹어요.
뭘 이렇게 맛있게 먹었어?
너무 먹어가지고.
진짜 많이 컸어.
낯가릴 수 있구나. 낯가려.
아, 입이 너무 귀엽다.
그러니까 너무 귀여워.
이러고 있어.
시동 건다. <laughs>
아,
낯가리네, 낯가리네, 낯가리네.
너 왜 낯가리니?
어? 이서는 왜?
이모 사랑해요.
얘는 엄마만 보면 그러는구나.
아니야. 맞아. 찡얼대고 나 없으면 아무렇지도 않아.
그러네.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, 엄마랑? 응?
잘해.
우리 둘이 무슨 일 없었는데?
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
이모한테 있네.
엄마만 보면 찡찡대네. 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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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봐. 엄마만 보면 찡찡대요?
컴온. 오.
응. 엄마라고 하면 아빠한테.
이서야, 엄마 아빠 서울대공원 왔어. 이서, 엄마 아빠 여기 첫 데이트했던 곳이야. 관심이 없어. 와, 우리 연애하고 여기 처음 온 거 아니야?
그렇지.
한 번 오고? 너무 덥다. 이서 안 더워? 이서 안 더워? 지금 아빠 짜증내는 거야?
오지 마, 오지 마.
<laughs> 아빠 짜증내는 거야?
오지 마, 오지 마.
<laughs>
<laughs> 저희는 지금 어디 왔습니까?
서울대공원에 왔습니다.
땡. 우리 지금 여기 이제 여기 앞에.
서울대공원 그랜드파크 왔는데요. 뭐 이런 미디어 이런 거 보는 데인가 봐요.
와, 채유 잘 걷는다.
자, 엄마 여기 있어.
저기서 아빠 여기 있다. 저기서.
우는 거야?
어.
아, 반전이네.
아, 짜증나.
아, 좋아하는 게 아니었어?
어.
지금 엄마만 좋아하고 있어.
졸려. 졸려. 아빠들 어디 갔나 했더니 자고 있는 거야, 지금?
아빠 좀.
아빠 좀이야? 너무 졸렸어. 어이, 졸려.
아빠한테 뭐 사달라 그래.
후추.
귀여워.